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1959년 기해생 돼지띠죠. 이것의 2023년 연 운세를 한번 봅시다, 우리가. 자, 올해는 그러네. 기본적으로 이제 뭐 투자라든가 아니면 또 대출 문제라든가 요것은 기본적으로 자기 분수를 넘지 않는 한도 내에서는 해라. 그런데 자기 조금 자신 있다 해서 자기 분수를 넘어버리면 조금 이게 껄쩍지근하니까 그런 데는 조금 심사숙고할 필요가 있어요. 뭐 내가 해라 따라서 그냥 왕창 해갖고 에이 그 사람 때문에 이러지 마시고, 아셨죠? 예. 자, 올해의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 우리에 갇혀있는 맹수, 우리가 이제 동물원 가면 우리에 갇혀있죠. 그 맹수가 밖으로 뛰쳐나온 거야. 초원을 향해서 뛰쳐나온 거야. 그런데 그럼 얼마나 신이 나겠어? 엄청 달려나갈 거 아니야. 요러한 이제 운세다. 운세 자체가. 그러니까 굉장히 좋다고 봐야 되겠죠. 활기와 활력이 넘친다고 봐야 되는데, 해서 그간에 이제 기획해 놓은 거, 그래서 또 그것 때문에 수고했던 것들이 이제 결실을 따려고 바로 그 직전까지 와 있는 운세다. 그래서 지금 액션 하면은 액션을 취할 거 아니야. 그 단계까지 이제 와 있는 겁니다. 올해가 그렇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금년에는 주의할 것은 나를 믿으세요. 그리고 그만큼 다른 사람도 같이 믿으세요. 왜? 요것은 내가 자신감이 생기면은 나도 믿고 상대방도 믿을 수가 있어. 근데 자신감이 없으면 나도 못 믿고 상대방도 못 믿어. 요것이 굉장히 이제 뭔가 일에 실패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안 믿어. 그러나 일을 성공시키는 사람들은 자신감이 높아갖고 남도 믿고 나도 믿고 이런다 이거지. 어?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명심하세요. 예. 그리고 이제 올해에는 가능한 이제 많은 사람들과 교제를 하고 또 많은 곳을 이렇게 좀 다니세요. 우리가 그러잖아요. 왜? 갈 곳이 많으면 할 일도 많은 겁니다. 할 일이 많으면 갈 곳도 많고, 이런 거니까 행동 반경을 좀 넓혀라, 요 말씀을 드리고 싶으네요. 또 한 가지 이런 게 있네. 사람들은 누구나가 다 자기가 대장이야. 그리고 지가 왕이야. 지가 제일 똑똑해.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실수를 하는 경우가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을 내 졸로 본다 이거야. 요럴 때는 자기 목이 나가는 거야. 내가 왕이면 다른 사람은 신이다, 귀신이다, 저 위에 하나님이다, 이렇게 보셔. 무슨 얘기냐.
나보다 다 똑똑해. 그리고 나보다 다 현명하고 나보다 다 약어. 요거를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항시 내가 다른 사람 하나를 보면 다른 사람이 나한테 둘을 보는 거예요. 요것이 즉 자기 겸손. 많이 알고 많이 지혜로운 사람이 많이 겸손한 겁니다. 자, 요것을 좀 아셨으면 좋겠고, 또 금년 한 해는 관청이 있죠. 관청. 공무원들이 근무하는 그쪽에 인연이 닿는 일이 있다면은 반드시 인연을 맺으세요. 그럼 당신한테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꼭 그렇게 하세요. 자, 그리고 이제 올해에 이제 우리가 좋은 운일적인 또 그걸 더 좋게 하는 기, 요걸 좀 받아야 되겠죠. 기를 받는 데는 이제 우리가 이제 꽃이 있어, 꽃. 또 보석도 있고, 그렇죠. 그럼 59년 돼지띠, 돼지띠에게 맞는 꽃은 무엇인가? 자, 요것은 집에 거실에 해바라기를 좀 장식을 하세요. 해바라기가 돈인 건 아시죠? 자, 이것은 뭐, 생화든 아니면 그림이든 조화든 간에 요것은 꼭 장식을 하고 오며 가며 들락날락 하면서 이렇게 쳐다보고, 오, 저게 돈이네? 오, 좋아. 올해 나한테 돈 많이 들어오게 해줘. 이런 식으로 좀 하셔라. 해바라기. 그리고 자기가 이제 근무하는 사무실, 책상에서 앉으면 딱 보이는 곳에 이제 해놓을 게 있어. 뭐냐? 요것은 붉은 장미. 붉은 장미는 정열이죠. 그리고 열정이죠. 그리고 굉장한 욕심이죠. 자, 요 붉은 장미를 장식을 하시고, 또한, 요게 또 있네. 우리가 이제 반지, 목걸이, 특히 이제 여자분들은 반지 목걸이가 중요하죠. 목걸이는 요 줄이 좀 길어가고 돈이 더 많이 들어서 아시죠? 그렇죠? 근데 무엇던 보석을 하느냐? 비치. 비치 반지라든가 아니면 비치 목걸이를 이렇게 하시면, 본인한테 많은 좋은 기, 아주 좋은 기를 이렇게 불어넣어 줄 것이다. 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네요. 자, 가능하면 뭐 이런 것도 하나의 그냥 굉장히 뭐라 그러나 하나의 이제 그 자기만의 이제 그 기를 받는 법일 수 있으니까 꼭 하세요. 자, 이런 저런 일을 이제 제가 얘기를 드렸는데, 자, 여기서 또 다른 수많은 일들이 있겠죠. 요거는 카드로 한번 알아봅시다. 카드점으로 한번 봅시다. 자, 카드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자, 우리가 이제 카드를 카드 점을 볼 때는 좋은 카드를 일단 뽑아야 돼. 좋은 카드를 뽑기 위해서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지? 좋아요, 구독을 빵빵하게 눌러 주셔야 됩니다. 자, 어디 한번 봅시다. 자, 우리가 이제 사방팔방에 나를 돕는 그 신들이 있죠. 그것이 이제 선신이 될 수도 있고 좋은 신, 길신, 또 나쁜 악신도 될 수 있습니다. 자, 어떤 카드가 나와서 어떤 신이, 귀신이, 선신이, 악신이, 자, 내 옆에 선신만 와주시기를, 좋은 신이 와서 나한테 금년에 2023년에 좋은 운을 나한테 줍시사 하고, 자, 이렇게 카드를 다 뽑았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길을, 운을 아니면 내 자신을 높여주는 것은 바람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이 바람의 자리가 바로 여기야. 자, 이 자리는 여행도 되고, 어? 어요? 요것은 당유자입니다. 당유자는 이게 이제 술도가니예요. 술도가니. 자, 술도가니에 물을 딱 갖다 붙이면은 술이 되겠지. 자, 그러면 사람이 술을 먹으면 좀 배짱이 세죠? 햇소리를 많이 해? 그러니까 요 술 먹는 것에 대해서는 본인이 알아서 조정을 좀 하셔라, 요 말씀이네. 자, 여기서 이제 대치되는 요쪽에는 뭔가 하냐면 이건 승부의 자리야. 꼭 이겨야 되는 거. 내가 꺾일 망정 구부러지진 않는다가 바로 요 자리입니다. 승부. 어디 봅시다. 어휴, 이건 절이네. 자, 이건 끊을 절이야. 끊을 절은 무엇인고 하니, 자, 하나의 일이 있고 다음에 일이 오면 이 일은 밀려나가죠. 자, 하나는 가고 하나는 새로 온다. 요런 얘기입니다. 자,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가정이 있죠. 가정에서 우리가 이제 좀 편해야 돼, 사실적은. 가정에서 복잡해면 밖에 나와서 일도 잘 안 돼. 그럼 그거는 바로 이 자리다 이거지. 자, 이 자리는 어떠한 것인고? 오, 일이네. 자, 일은 우리가 이제 이게 한 곳으로 쭉 나갈 적에 그것을 보고 우리가 양기가 강하다 그러죠. 자, 양기에 음의 기가 들어와야 되잖아. 그러니까 너무 양기가 세다. 너무 고집을 부리지 마라. 가정에서는 얘기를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응? 너무 자기 독단적으로 나가지 말아라. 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또 그 모든 것이 이제 변화와 변동을 주관하는 자리가 바로 여기입니다. 항시 우리가 이제 변하죠. 좋은 쪽으로 변했다, 나쁜 쪽으로 변했다, 왔다 갔다 하는데 그 변화의 자리에는 어떤 글자가 있느냐 어디 봅시다. 임자네. 임자는 우리가 1001, 1000개를 가졌는데 한 개를 더 욕심을 부리는 게 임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욕심이 많이 드는 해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명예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뭐 어떠한 것이든지 사람이 아무리 돈이 많아도 명예 아니면 거기에 따른 명분이 따르지 않으면 뭔가 좀 껄쩍지근하죠. 자, 그거는 어떤 글자가 나오냐 한번 봅시다. 애기네. 애기라는 것은 나쁜 얘기를 합니다. 쉽게 이제 얘기한다면은 내가 어떤 커다란 구렁이, 뱀, 나를 막 덮치는 그런 것을 봤을 때 내가 마비가 되어 꼼짝을 못하는 그러한 것을 애기라고 합니다. 자, 즉 생각지 않은 어떠한 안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겠다. 명예. 그러니까 명예를 추구하는 것은 좀 삼가해라. 내가 어디에 뭐 회장을 나간다, 아니면 어디에 뭐 대표를 하려한다, 이런 생각은 좀 버리시는 게 좋겠다, 요 말입니다. 자, 다음에 여기가 바로 시작의 자리입니다. 시작. 어떤 것이든지 간에 시작이 있어야 결과가 있고 뭐가 있겠죠. 올해 뭔가 시작의 자리는 어떤 게 되느냐. 어휴. 자, 이게 있네. 이 사자는, 자, 요거 한번 적어 봅시다. 요 사자는 어떻게 되냐면 사방이 벽으로 맞췄는데 이 안에 이렇게 하나의 무리가 들어있는 거야. 그래서 요것이 밖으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나오기가 힘든 거야. 즉 여기를 지금 뭐라 그러지? 시작이라 그러지. 시작. 시작에는 너무 신경을 쓰지 말아라. 별로 그렇게 좋은 그 길을 받을 수가 없다. 그냥 기존의 것을 잘 이렇게 지키는 그것에 이제 의미를 좀 두시면 좋겠다, 이 말씀입니다. 다음에 자, 우리가 이제 요거를 봅시다. 어떠한 새로운 기획이나 아니면 그 무슨 그 플랜이나 좋은 걸 가져야 되겠죠. 어? 그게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그래야지 시작을 하건 끝을 마치건 하겠죠. 자, 그것은 어떤 글자가 있냐. 아유, 고자네. 이건 고독, 쓸쓸, 맞다. 고독하다, 쓸쓸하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우리가 이제 고독하고 쓸쓸하다 이러면은 무언가 머리를 조짜도 새로운 그 좋은 아이디어라든가 기획안이 안 나오죠. 그러니까 거기에 너무 신경 쓰지 말아라. 그냥 기존 유지하는 것에 신경을 좀 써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되겠네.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 돈, 전. 여기는 돈의 자리입니다. 돈, 기쁨의 자리고, 먹고 마시고 즐기고 막 그런 유흥성이 있는 이 자리입니다. 아유, 이건 병이네. 병자는 우리가 이제 아플 때 병 났다 그러죠. 그 병과 같이 원활하지가 않은가. 내가 움직이기가 힘든 거야. 어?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 되죠. 굉장히 힘 좋은 장사, 천하 장사가 아파서 누워있는 그러한 것이다. 그래서 돈에 대해서는 그렇게 너무 하지 말아라. 너무 욕심 부려갖고 그냥 마음만 다급할 뿐이니까 그냥 현상 유지에 신경을 써라, 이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이 모든 거 사방팔방에 이제 카드를 다 깠는데 중앙에서 좋은 이제 힘이 나와서 이 좋고 나쁜 것을 내가 지배를 해야 되겠죠. 나쁜 것은 버리고 좋은 것은 내가 가슴에 담고, 그러한 힘이 있어야 돼. 그것도 힘이 없으면 못합니다. 그냥 나쁜 곳에 끌려가는 거야. 좋은 곳은 따라가지도 못하고. 그게 바로 이 중앙에 있는 카드의 힘입니다. 이 중앙에 있는 카드는 어떻게 될까 봅시다. 어휴, 간자네. 자, 이 간자는, 자, 여기 한번 써봅시다. 이 간자는 우리가 이렇게 보면 돼. 자, 여자, 계집 여자 세 개가 있으면 간살 간이다. 이 계집 여자가 세 개, 여자가 셋 모이면 접시가 깨진다 그러죠. 어? 자, 너무 요란스럽게 무언가 하려고 하면 일이 오히려 안 이루어지죠. 접시가 깨진다면서. 그러면 내가, 우리 그런 게 있잖아. 뭔가 하려는 욕심이 너무 많으면 한 개도 안 이루어지잖아. 그렇죠? 그러나 마음을 좀 여유롭게 갖고 이렇게 한두 개를 딱 집어서 나가면 이루어진다. 즉, 자기 분수를 지켜라. 지키면 이 중에서, 이 8 카드 중에서 좋은 일을 내가 잡을 수 있고 나쁜 일을 발로 뻥 차서 저 태평양 앞바다로 보낼 수가 있다 이겁니다. 즉, 가장 중요한 거 뭐냐? 자기 분수껏 욕심을 부리지 말고 여유롭게 마음 급하게 먹지 말아라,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자, 뭐 이런저런 카드를 다 봤는데 여러분께서 스스로 마음의 그 힘을 북돋우고 모든 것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거니까 제가 올해 당신의 마음을 같이 이루어지도록 아주 좋게 되도록 저도 같이 힘을 돕겠습니다. 자, 힘내서 한번 가봅시다. 네.